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이 뜨거운 지방선거입니다. 지난 27일부터 이틀 동안 실시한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사전투표 역시 이런 관심을 반영하듯 20.62%의 유권자가 참여해 역대 지방선거 중 가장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도내에서도 선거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오늘은 각 당을 연결해서 선거 전날의 분위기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강원도 선대위의 최혁진 대변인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당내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예, 당의 분위기는 많이 고무돼 있는 분위기고요.
네.
예, 그래서 오늘 마지막 하루 동안에 우리 도민들의 표심을 얻기 위해서 전심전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지금까지의 선거운동, 아쉬운 점도 있으실 거고, 좋은 점도 있으실 텐데, 어떻게 좀 평가하시나요?
네. 네. 예, 지난번에도 제가 아마 인터뷰 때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선거 초반에는 아무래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쉽지 않은 분위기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런데 이제 중반기 넘어서면서 우리 민주당 각 후보들이 특히 우리 강원도지사 이광재 후보가 전면에서 강원도 7개 권역에 대한 전면적인 강원도 발전 공약들을 좀 제시하고 그것이 구체화될 수 있도록 강원특별자치도 법안 통과를 이끌어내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후보들이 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선거 중반기 넘어서면서부터는 좀 활력을 찾고 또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지지율 격차들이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저희 더불어민주당 후보군들은 자신감을 가지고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강원특별자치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외에도 우리 유권자들에게 좀 강조하고 싶은 공약 같은 것도 좀 있으실까요?
예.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요번에 강원도정 관련돼서 특히 우리 강원도의 미래와 관련돼서요.
네.
바다가 있는 스위스라는 공약 들어보셨나요?
네네, 들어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강원도는 굉장히 좋은 관광자원들이 있고 정말 천혜의 바다를 끼고 있는데요.
네.
사실 그동안의 각종 규제라든가 또 접경지역이란 이유로 여러 가지 제한으로 인해서 강원도답게 성장하지 못했던 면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강원특별자치도 법안을 전제로 하고 강원도가 강원도답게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그런 공약들을 하나의 큰 우산으로 저희가 바다가 있는 스위스 공약이라고 내세웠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수도권에 비해서 또 우리 강원도는 굉장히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수도권 주민들에 비해서 강원도 주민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들이 많은데요.
네.
잘 아시겠지만은 서울이나 수도권 주민들은 전철 등의 대중교통요금이 무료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반면에 이제 우리 강원권에 사시는 분들은 버스 요금을 내고 다니시는데요. 저희는 이번에 강원도에 살고 있는 많은 노인분들 대중교통요금을 좀 무료로 해서 마음껏 강원도의 좋은 곳들을 지역에서 다니시고 또 전통시장도 가시고 또 건강하게 활력 있는 삶을 사실 수 있는 그런 공약들도 제시를 했는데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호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듣고 계시는 유권자들에게 지지 호소 한번 해주시죠.
예, 강원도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전 군사독재 시절 같으면요, 대통령이 현 윤석열 정부가 되면 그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이 지방 정치를 해야 지역을 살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최근의 상황들을 보게 되면 꼭 그렇지도 않고 우리가 민주주의도 많이 발전했고요. 또 하나는 우리 그 윤석열 정부가 최근에 보여주는 모습을 보게 되면 윤핵관이라고 불리는 분들 외에는 잘 챙기질 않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오히려 우리 역량 있는 이광재 강원도지사 요번에도 삭감된 예산도 살려내고 했는데요. 우리 이광재 후보를 중심으로 정말 열심히 탄탄하게 강원도 미래 비전과 발전 공약을 제시한 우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을 주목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강원도 선대위 최혁진 대변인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민의힘 강원도당 손원교 수석대변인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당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예, 다소 긴장된 분위기 속에 마지막 유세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여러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과 국민의힘 후보들에 대한 지지율이 비교적 높게 나오긴 했지만 경합이거나 초박빙인 지역이 많아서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에 여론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또 사전선거 투표율이 4년 전보다는 높아지긴 했지만 이것이 어느 당에 유리한 것인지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선거운동 마감 때까지 한 명의 유권자라도 더 만나고 지지를 얻기 위해 모든 후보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권성동 원내대표 그리고 한기호 사무총장을 비롯한 도내 국회의원들도 총출동해서 각 지역에서 후보들과 함께 마지막 유세를 펼치며 지지자를 결집하고 아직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유권자들에게 국민의힘 후보를 선택해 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선거운동을 좀 평가해 보시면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물론 좋은 점도 있고 좀 아쉬운 점도 있으실 것 같은데.
예, 별다른 문제없이 선거운동이 진행돼 왔지만 정말 정신없이 숨가쁘게 지내왔습니다.
네.
이번 지방선거는 민주당도 마찬가지겠지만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불과 석 달도 되지 않아 치러지는 선거다 보니까 실제 공천관리위원회 구성부터 공천과 선거운동을 두 달 만에 끝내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네.
예, 더욱이 대통령 선거가 끝나기 전에는 지방선거 출마 후보자들이 개별적인 선거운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13일 동안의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하는 많이 힘들고 지쳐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도 당의 조직력과 당원들의 결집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무난하게 선거운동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선거운동 기간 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큰 무리를 일으키는 일이 없어서 선거운동을 마칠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도 조금 있으셨을 텐데, 자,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유권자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께 조금 강조하고 싶은 것들이 좀 있으시다면요?
예, 지난 2020년 국민의힘 이양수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강원도 1호 공약이었던 강원특별자치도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강원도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대전환의 계기가 만들어졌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코로나19로 힘들게 지내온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추진한 제2차 추경 예산안도 국회를 통과해 39조 원에 이르는 손실보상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강원자치도 특별법은 강원도가 특별자치도의 지위를 얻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구체적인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얻기 위해서는 정부와의 협약과 추가 입법 등 많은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와 여당 그리고 강원도의 긴밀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에서 여당 소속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들이 많이 당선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야당의 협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만 무엇보다 정부와 여당의 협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 또 국민의힘 우리 또 수석 대변인이시니까 지지 호소를 좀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지방선거는 불법 정치자금 수수로 7개월 만에 지사직을 상실한 이광재 후보로 시작해 최문순 지사가 이끌어온 지난 12년 민주당의 강원도정을 교체하는 선거입니다. 이번 이전 선거 승리에 취해 4년 동안 불통과 무능으로 일관해온 민주당 소속 시장 군수들과 광역기초의원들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이와 함께 강원특별자치도 특별법을 완성하는 바탕이 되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회복시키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힘있는 여당, 국민의힘 후보들이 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지사, 시장 군수, 도의원, 시군의원 모두 힘있는 여당, 기호 2번, 국민의힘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강원도를 새롭게, 강원도민을 힘있게 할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힘있는 강원도 시대, 행복한 강원도민 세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힘 강원도당 손원교 수석대변인과 전화 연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의당 강원도당 강선경 사무처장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의당은 이번 선거에서 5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현재 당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네, 저희는 내일이 투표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긴장의 끈을 놓지 말자.
네. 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래서 조신하게 좀 기존에 해왔던 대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요.
네.
사실 한편에서는 진보정당으로 의회에 처음으로 진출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걸 너무 티내지 않고 그런 기대는 살짝 마음 저 구석에 접어두고 그간에 노력해왔던 거 헛되이 되지 않도록 좀 잘 하루를 진중하게 보내자 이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정의당이 좀 강조하고 싶은 공약이 있으실까요?
네. 예, 저희는 지방의회가 어쨌든 지방의회다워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시정을 견제한다, 도정을 견제한다라는 게 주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민들, 주민들을 어떻게 하면 지역에서 같이 할 수 있는지 그런 점을 좀 주민들 밀착형으로 해서 의정 활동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고요.
네.
그러면서 다니면서 주민들 말씀을 많이 들어봤어요.
네.
저희 선거운동 기간에 무엇을 답답해 하시는지, 무엇을 바라시는지, 그래서 주민들을 바라보고 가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작년부터가 아니죠. 저희는 4년 전부터 준비해왔거든요.
네.
지난 선거 때 아슬아슬하게 이제 당선되지 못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부족한가, 무엇이 장점인가를 봤을 때 저희의 최대 장점은 아무래도 주민들을 향한 진정성을 다 보여드려야 된다.
네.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지역에서의 일꾼으로서 자리 잡는데 겸손하게 그리고 일관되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 이런 저희 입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전투표 이후에 쭉 1번만 찍었다, 아니면 나는 다 2번만 기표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당은 이제 두 기득권 정당을 열성적으로 지지하시는 분들 의견도 존중합니다. 하지만 도지사부터 기초의원까지 이렇게 묻지마 투표를 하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아니거든요. 네, 사람들도 다양하고 사는 모습도 모두 다른데 투표용지에도 3번 정의당이 분명하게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정의당은 기존에 일관되게 사회적 약자들과 함께했고, 녹색전환, 지역균형, 민생 우선, 차별금지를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강원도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는 우리가 이제 지역에서, 도에서, 시에서, 우리 동네에서 진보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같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초지일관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3번 정의당에게도 일할 기회 좀 부탁드립니다.
각 당의 선거 전날 분위기 전해들어봤습니다. 이어서 시사 읽어주는 남자 강원평화경제연구소 나철성 소장 연결해서 강원 지역 지방선거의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이 집중되는 지방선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강원도 지역에 박빙인 지역이 참 많았죠?
예, 그렇습니다. 이번 선거가 워낙 박빙으로 <laughs> 치러지다 보니까 강원 지역 같은 경우도 많았었는데요.
네. 네.
특히 대선 끝나고 나서는 전체적인 판세를 좀 보자고 한다면 민주당의 강세가 좀 눈에 띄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차이가 없지 않았습니까?
네네.
대선 그 자체가 박빙이었기 때문에.
네.
하지만은 지난 5월 10일 대통령 취임식과 한미 정상회담을 좀 거치면서 지역에서는 다시 국민의힘 바람이 좀 거세게 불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현직 단체장을 앞세운 민주당과 정부 지지론과 힘있는 여당론을 앞세운 국민의힘이 맞붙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네.
지역별로 보자고 한다면 특히 접전지로서는 춘천, 원주, 삼척시, 고성, 정선, 횡성 이 지역이 현재 이번 6.1 지방선거의 최대 경합지로 좀 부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경합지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좀 꼽아주셨는데 아마 아무래도 이 강원도지사에 대한 관심이 전국적으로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강원도지사 65년 동갑내기가 맞붙은 선거였는데요.
네.
김진태 후보, 이광재 후보 둘 다 정치 생명을 내걸었다라고 할 정도로 매우 건곤일척의 한판 승부를 벌이고 있는데, 현재 강원도 선거가 충청 선거와 더불어 이번에 전국 선거의 향배를 잡아갈 것이다라고 하면서 그 이슈를 부상했는데, 김진태 후보, 이광재 후보 전부 다 전국구 인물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어느 때보다 관심이 좀 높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두 후보 다 지금 치열하게 선거 말미에 맞붙고 있는 것들은 얼마 전에 강원특별자치도가 국회에 통과되면서 이거를 자신의 성과이다라고 가져가기 위해서 치열한 선전전을 좀 벌이고 있는데요.
네. 네네.
이광재 후보는 이광재 제2대 공약이 실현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김진태 후보는 윤석열이 만들고 김진태가 완성할 공약이다 라고 이렇게 좀 내세우고 있습니다.
김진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선거 초반에 삼성 반도체 공장을 원주에 유치하겠다라고 해서 되게 이목을 끌기도 했었는데요.
네.
도청사 이전, 캠프페이지, 미군기지 이전과 관련돼서는 다시 도민들의 뜻을 물어보고 결정하겠다라고 하는 재검토 입장을 보였고요. 복지 공약으로는 청년층을 위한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과 다양한 취업 방법의 알선들을 좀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이광재 후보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있는 스위스, 매우 인상적인 공약을 좀 내놓고 있는데 이것들을 지역 공약뿐만 아니라 국책 프로젝트로 상향을 해서 사업을 과감하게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요. 현재 그 캠프페이지 미군기지를 레고랜드와 교육 테마파크, 자벌드로 연결돼가지고 대규모 관광단지로 조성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구상도 밝히기도 했습니다. 복지공약으로는 효도하는 도지사를 표방했는데요. 60대 이상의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세밀한 공약들을 내세워서 현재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지사 선거를 또 한눈에 또 알아볼 수 있게 우리 소장님께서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또 화제가 되고 있는 지역이 있죠. 춘천과 원주시장, 그리고 또 원주 지역에는 보궐선거도 있지 않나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강원도 춘원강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네.
가장 인구의 밀집 지역이면서 또 정치 1번지라고 보이는 곳이 춘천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강원도의 이른바 진보의 심장이라고까지 일부 진영에서는 그 의의를 제기하고 있는 원주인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 지역이 현재 18개 시군에서 가장 치열하게 접전지로 부상하고 있고 또 맞붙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네.
춘천을 먼저 보자고 한다면 춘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육동한 후보, 최성환 후보, 이광준 후보가 현재 맞붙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육동한 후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초반기에 상당한 지지세를 좀 확보하고 있는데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특히 공무원 30, 40대를 중심으로 한 이 투신들이 얼마만큼 본투표에 나올 것인지 또 여성 투표율이 얼마만큼 나올 것인가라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할 부분들일 것 같고 최성훈 후보 같은 경우에 현재 국민의힘이 이제 여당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상당히 높은 지지도를 강원도와 춘천시에서도 보이고 있는데요. 당 지지율을 얼마만큼 확보하느냐, 흡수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전통적인 지지층인 60대 이상에 있어서의 득표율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에 따라서 선거의 향배는 좀 좌우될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이광준 후보의 향후의 향배가 이번 선거에 가장 중요한 변수가 좀 될 것 같거든요.
네.
전 시장이기도 했고 현재 상당한 득표를 좀 지지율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튼 춘천시의 전체 선거 판세에 이광준 후보의 최종 득표율이 매우 중요한 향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원주 같은 경우에도 현재 그 구자율 후보와 원강수 후보가 맞붙고 있는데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 원창묵 삼선 시장이 이제 물러나게 되면서 신예들이 붙고 있지 않습니까?
네.
선거 초반기만 하더라도 구자율 후보가 상당히 앞서가는 걸로 보였는데 이 원강수 후보하고 이광우 무소속 후보하고 단일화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원강수 후보와 구자열 후보가 엎치락뒤치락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네네.
앞서 말씀하셨지만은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주 보궐선거까지 국회의원 선거까지 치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주의 결국적으로 승패가 강원도 전역에 있어서의 도지사 선거까지 영향을 미치는 걸로 보일 걸로 보이는데, 이 이광재 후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정치적 기반을 원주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도지사로 나오는 과정 속에서 전체 국회의원 임기를 마치지 못하는 관계로 해서 이러한 평가가 원주 시민들이 어떻게 될지, 원주시장, 국회의원 선거뿐만 아니라 강원도 전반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원주시 선거는 좀 주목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밖에도 군단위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 선거에서 눈여겨볼 부분 좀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떠오르는 거는 정선, 고성, 횡성에 있어서의 단체장 선거들이 지금 주목되고 있거든요.
네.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민주당 현직 단체장하고 국민의힘 신의 후보들이 맞붙고 있는데요.
네. 네.
특히 인물론과 여당 지지론이 좀 맞붙고 있는데, 아무튼 이 선거 같은 경우에는 투표율이 매우 중요하게 좀 좌우될 것으로 보이고, 특히 도심 일대에서는 40대, 그리고 여기 농촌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의 60대 이상의 어르신들에 있어서의 마지막 투표장에서 어떠한 선택들이 나타날지, 이러한 부분들이 아마 주요한 접전지에서의 결정의 캐스팅 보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네. 오늘 소장님께서 우리 여러 이 선거의 포인트들을 잘 짚어주셨는데요. 선거가 한눈에 좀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밖에 관전 포인트 혹시 못 말하신 것들 짧게 좀 이야기해 주시죠.
역시 강원도 선거에서 중요한 부분들은 투표율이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투표율이요.
우리가 4060 투표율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40대 특히 춘천, 원주, 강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통적으로 진보층 지지율이 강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40대 투표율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어디까지 총선과 대선에 비해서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이번 선거의 향방을 좌우할 수 있을 것 같고, 65세, 60세 이상에 있어서의 고령층 투표 유권자층이 급속하게 최근 10년 사이에 무려 10% 이상이 넘어 올라가고 있는데요.
네.
아무튼 여전히 60대 이상의 이 투표에 있어서의 전체의 투표율과 득표율, 이러한 부분들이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좀 궁금한데요. 아무튼 이번 선거 같은 경우에는 최문순 도정 3선 이후에 치러지는 선거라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특별자치도가 통과되고 난 이후에 있어서의 첫 선거라서 강원도의 향방을, 미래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가 좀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이번 선거도 개표 방송을 아주 끝까지 정말 지켜보게 되는 그런 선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원평화경제연구소 나철성 소장과 지방선거의 관전 포인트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